안녕하세요. 주코노미TV 주코 허란 기자입니다. 여러분, 13만 8천원짜리 레깅스 어떠신가요? 탱크탑은 7만 8천원입니다. 좀 쑥스러워서 반팔티를 추가하시려면 6만 8천원이고요. 이렇게 풀 장착을 위해 30만 원이 드는 요가복이 있습니다. 바로 캐나다 요가복 업체 룰루레몬이거든요. 단순히 요가복만 만드는 회사냐? 그랬다면 주코가 가져올 리 없겠죠? 지금부터 룰루레몬이 어떤 혁신적인 행보를 걸어왔는지 주코와 함께 살펴보실까요? 2007년 공모가 18달러에 나스닥에 상장한 룰루레몬은 현재 주가가 326달러 선입니다. 올해 2월 263달러까지 갔던 주가는 코로나 직격탄으로 138달러까지 급락했지만 이후 쭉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6월 29일 룰루레몬이 홈트레이닝 스타트업 미러를 5억 달러에 인수한다고 발표하자 이후 주가는 10% 이상 올랐습니다. 다른 리테일이 생존을 고민할 때 룰루레몬 주가는 연초 이후 3배나 오른 셈이죠. 현재 주가는 12개월 선행 PE, 즉 순이익 대비 57배 수준입니다. valuation 상단에 위치했기 때문에 시장 분석가들 사이에서도 고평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후파이낸스에 따르면 애널리스트 목표가는 192달러에서 378달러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룰루레몬의 미러 인수가 시너지를 낼 거다 예상을 하면서 목표가를 340달러를 제시했는데, 반면 BMO는 미러 인수에도 시장이 과열된 점을 들어 목표가를 192달러로 제시했습니다. 그럼 룰루레몬의 핵심 사업 모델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BM은 애슬레저 의류입니다. 서두에 30만 원짜리 요가복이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룰루레몬을 요가복 업계의 샤넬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럼 이렇게 비싼 옷 flex만 하는 것이냐? 제가 보기엔 이 룰루레몬의 마케팅 포인트는 운동이나 요가를 하면서 이런 mindfulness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정확하게 타겟팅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운동할 때만 이 룰루레몬 옷을 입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도 입고 다니는 거예요. 왜? 나 이런 사람이다. 일종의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운동과 여가의 합성어인 애슬레저 시장이 커지면서 이 룰루레몬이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트렌드라는 것도 시간이 지나면 바뀌잖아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중장년층 사이에서는 등산복이 애슬레저 트렌드를 선도했다가 또 지금은 쇠퇴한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룰루레몬의 애슬레저 룩은 상당 기간 트렌드가 지속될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꾸민 듯 안 꾸민 이 꾸안꾸 스타일의 아이템으로 이런 애슬레저 룩이 인기를 끌고 있고요. 또 남성 애슬레저 룩 시장도 최근에 급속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코로나를 계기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애슬레저 룩 시장이 오히려 기회를 잡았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랜드뷰 리서치에 따르면 이 애슬레저 마켓은 연평균 성장률 8%를 기록하면서 2025년까지 5,175억 달러 규모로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룰루레몬의 매출을 보면 공격적인 마케팅을 통해 이 주력 시장인 북미 시장에서 연평균 17%의 매출 성장률을 보였거든요. 룰루레몬은 1월 결산 법인이라서 올해 2월부터 5월까지가 회계연도 2021년 1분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오프라인 매장 실적이 직격탄을 맞으면서 이 1분기 매출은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코로나 여파는 3분기까지 지속되다가 4분기, 즉 올해 11월부터 내년 1월까지에는 매출 turnaround가 예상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회계연도 2021년 매출액과 주당 순이익은 40억 달러, 4.23달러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BM은 D2C입니다. Direct to Consumer. 바로 온라인에서 소비자 직접 판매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룰루레몬 옷은 아마존, 네이버 이런 데서 사실 수 없거든요. 바로 룰루레몬의 홈페이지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락다운 기간에 오프라인 매장이 타격을 받으면서 룰루레몬은 오히려 온라인 D2C 채널을 강화했는데요. 온라인에서 요가 수업을 보여주거나 SNS에서 쇼핑을 연기하는 방식으로 온라인 채널을 강화했습니다. 1분기 매출 증감률을 보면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전년 대비 48%가 매출이 감소했지만 이 D2C 온라인에서는 오히려 67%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매출 비중도 D2C가 매장을 앞질렀고요. D2C 매출은 올해 전년 대비 50% 이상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룰루레몬이 지난 7월 9일 3년 만에 처음으로 할인 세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적극적인 마케팅을 하지 않았다는 점에 분석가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클레이즈 애널리스트는 이런 소비자의 즉시 행동을 이끌어내는 깜짝 이벤트를 통해서 브랜드 파워를 강화하는 전략을 쓰고 있다고 평가하면서 룰루레몬의 목표가를 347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이 같은 직접 판매 채널은 브랜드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고객의 충성도를 이끌어내는 전략으로 쓰이고 있거든요. 또 중간 유통 채널을 통하지 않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을 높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룰루레몬의 영업이익률은 2020년 22%로 아디다스, 나이키 같은 타사보다 훨씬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미 예상하셨나요? 세 번째 BM은 바로 구독 서비스입니다. 룰루레몬은 미러 인수를 계기로 이 구독 서비스 매출을 본격 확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미러는 평상시에는 거울처럼 생겼지만 이게 활성화되면 화면 위로 피트니스 수업 영상이 뜨는 스크린 제품입니다. 무려 $1,500, 180만 원에 달하는 거울이고 한 달 구독료는 $39에 이릅니다. 룰루레몬은 미러의 올해 매출이 1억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룰루레몬이 이 미러 인수를 통해 7억 달러 규모의 매출을 올리고 2023년까지 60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이는 룰루레몬 매출의 10% 정도의 규모거든요. 이만큼 룰루레몬과 미러가 시너지를 낼 거다 이렇게 본 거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룰루레몬과 미러는 어떻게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요? 시장에선 룰루레몬과 미러의 고객층이 50% 정도 겹친다고 보고 있어요. 30만 원짜리 요가복이랑 180만 원짜리 거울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뭐 고소득층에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이거죠. 룰루레몬도 최근에 집에서 홈트레이닝을 경험할 수 있는 디지털 스웨트이라는 프로그램을 론칭했거든요. 미러의 디지털 상호 방식의 운동 강의를 통해서 디지털 sweat 프로그램을 점점 고도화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룰루레몬은 인스타그램 계정도 되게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331만 명의 팔로워를 두고 있습니다. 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소통, 마케팅, D2C까지 이어지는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룰루레몬 코리아 역시 이 디지털 sweat 동영상, 요가 동영상 같은 거를 유튜브나 네이버 TV가 아니라 카카오 TV에 올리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메신저 기반의 카카오 TV를 통해서 소비자와 직접 소통하겠다라는 전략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룰루레몬의 주가와 핵심 BM을 살펴봤는데요. 룰루레몬이 장기적으로 얼마나 성장할지는 해외 시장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룰루레몬의 매출 비중을 보면 북미, 즉 캐나다, 미국에서 88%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유럽과 아시아에서도 적극적인 마케팅을 통해서 최근에 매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3년간 매출 성장률을 보면 북미에서는 매년 17%씩 성장했지만 이 해외 부분에서는 41%씩 성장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관건은 중국에서 얼마나 먹힐까겠죠. 현재 룰루레몬의 중국 매출 비중은 4% 이내로 추정되거든요. 중국 시장 조사업체 아이리서치에 따르면 중국 내 필라테스 시장 규모는 2022년까지 연평균 28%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 내 필라테스 인구는 2012년 630만 명에서 지난해 1250만 명으로 2배 가까이 증가했고요. 필라테스 의류 시장 규모도 25억 위안에서 97억 위안으로 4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중국 내 애슬레저 1위 업체는 안타스포츠입니다. 중국의 나이키라고 불리고 있는 업체거든요. 룰루레몬은 이 중국 진출을 염두에 두고 이 창업주 칩 윌슨이 2019년 6월에 1억 달러를 투자해서 이 안타스포츠 지분 0.6%를 취득하기도 했습니다. 안타스포츠는 뭐 나이키처럼 당연히 필라테스 의류 같은 거를 만들고는 있지만 룰루레몬과 같은 전문 브랜드는 없는 상황입니다. 룰루레몬이 고성장하고 있는 중국의 스포츠웨어 시장에서 어떤 수혜주가 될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위험 요인은 무엇일까요? 룰루레몬 주가가 고평가돼 있다고 보는 한 애널리스트는 룰루레몬이 인수한 미러와 업계 1위인 펠로톤의 잠재 고객이 겹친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펠로톤은 홈트레이닝 업계의 넷플릭스로 불리는 업체인데요. 실내 자전거 같은 운동기구에 22인치 스크린을 붙여놓고 실시간으로 운동 강의를 보여주고 강사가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해주는 이런 홈트레이닝 콘텐츠까지 제공하는 업체거든요.
자전거도 팔고 구독료도 받고 펠로톤의 전체 유료 회원 수는 무려 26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홈트 스타트업의 선두주자인 이 펠로톤의 고객을 얼마나 가져올 수 있는지에 따라서 룰루레몬과 미러의 시너지 효과가 얼마나 커질지가 결정된다는 얘기죠. 지금까지 주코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핫한 미국 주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